112번 문제입니다. 다음을 계산하시오 하기 전에 A가 음수, B가 음수일 때 루트 A, 루트 B. 자, 곱하기 기호도 써드릴게. 자, 이거 루트를 합쳐서 AB로 만들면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고. 둘 다 마이너스일 때만. 또 하나, 분자는 양수인데 분모만 음수일 경우 루트 B분의 A, 루트 A에서 루트를 합쳐버려. 이 경우는 마이너스가 튀어나와. 딱 요 두 가지 경우 말고 루트를 합쳤을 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1번. 자, 루트 두 개인데 둘 다 마이너스지? 그럼 루트 합쳐. 루트 합쳐서 마사 곱하기 마8. 자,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끼리인 거 합쳤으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두 개 루트 합쳐요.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3인데 둘 다 마이너스인 게 아니니까 아무 변화도 없어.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 루트 2분의 8에서 합쳐. 마 2분의 8 합치는데 분모만 음수니까 얘는 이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거라고요. 나머지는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8 하면 32 루트하고 마이너스, 자, 3 곱하기 마이너스 3 루트 마이너스 9. 자, 마이너스 여기는 약분이 되면서 루트 마이너스 4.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오면 자, 허수단위 i로 나오죠. 자, 그럼 여기가 이제 루트 9i, 여기는 루트 4i i. 그 다음에 32가 이제 4루트 2. 이제 나머지는 뭐 계산이지. 마이너스 4루트 2 플러스 3i 마이너스 2i. 나머지 계산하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2번 봅시다. 2번도 자, 루트를 합치는데 루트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20인데 분모만 음수인 경우가 아니죠. 얘처럼 아무 변화도 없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자, 플러스였는데 여기 둘 다 음수인의 루트 합쳐. 그래서 마9 곱하기 마4인데 둘 다 음수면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거야. 그 다음 자, 여기도 루트 합쳐. 루트 마이너스 9분의 81인데 분모만 음수면 마이너스가 또 튀어나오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합시다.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될 거고 5분의 20은 루트 4.
자, 그 다음에 뿔뿔 될 거고 마이너스 루트 36 마이너스 루트, 자, 여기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9. 나머지는 이제 계산이지 뭐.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루트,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면 i로 나오지? 9. 마사 마 3i. 자, 절대 답만 쓰지 마시고 반드시 여러분이 처음부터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